안녕하세요. 프로듀서 선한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입문자분들이 에이블톤 구매 과정에서 꽤 많이 궁금해하실 부분인 Education, Suite, Standard 이런 이 다양한 에이블톤 버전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에 대한 내용인데요. 그런데 사실 이 에이블톤 사용 경험이 없으시다면 이 버전별 차이점들에 대해 알게 되셔도 이 기능적 제약을 체감할 수 없으실 텐데요. 그래서 추가로 여러분이 합리적인 판단으로 이 sequencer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작은 팁도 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현재 보시는 이 화면이 바로 에이블톤의 공식 홈페이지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이 샵 카테고리 안에 이 라이브를 클릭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에이블톤의 Intro, Standard, Suite 버전 세 가지의 구매 창이 나오는데요. 이 화면에서 에이블톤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네이버에 에이블톤을 치셔서 국내 판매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셔도 좋습니다. 참고로 전 먼저 환율을 비교해보고 가격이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상담 문의와 결제 방식이 간편한 국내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버전들에는 과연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이 세 가지 버전의 차이점은 정말 간단합니다. 정말 단순하게 그냥 가격이 비싸질수록 기능적 제약이 줄어드는 것인데요. 즉, 이 Suite에서 Standard, Intro 순으로 갈수록 가격도 낮아지고 제약되는 기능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버전별 성능 제약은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에 라이브 카테고리에 Compare Edition을 클릭해보면 이 버전별 성능 제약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버전별로 제공된 악기의 개수, 뭐 예를 들면 인트로는 4개, Standard는 5개, Suite 버전은 15개, 그리고 뭐 각 버전별로 제공되는 사운드의 양, 그리고 이렇게 오디오 이펙터의 개수, 미디 이펙터의 개수 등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더 내려보시면 지금 여기 있는 이 표시대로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버전 다 사용할 수 있는 기능, 아니면 이렇게 Standard나 Suite 버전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, 아니면 이렇게 이 Suite 버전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전부 이렇게 각 기능별로 섬세하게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은 너무도 많은 이 기능들이 있어서 제가 하나하나 전부 설명드리기는 조금 버겁습니다. 그런 부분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에이블톤의 수많은 기능들의 필요 여부는 내용 마지막에 설명드릴 이 에이블톤의 트라이얼 서비스를 이용해 보신 후에 다시 공식 사이트에서 차이점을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에이블톤은 네이버 같은 곳을 검색해 보면 이름 끝에 이렇게 이 EDU라는 알파벳 혹은 이 교육용이라는 이름이 붙는 sequencer들이 있는데요. 이 에이블톤은 Education, 즉 교육용 버전으로 성능적인 부분에서 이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일반 버전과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공식 사이트에서도 이 Education 버전도 일반 버전과 마찬가지로 이 인트로 버전을 제외한 이 Standard와 Suite 버전 중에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Education 버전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. 이렇게 이 Education 버전은 40%나 더 저렴한 가격인 이 449달러의 Suite 버전을 구매할 수 있죠. 그런데 이 일반 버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749달러로 300달러나 더 비쌉니다. 물론 지금은 이 일반 버전도 할인 행사 중이어서 20%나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할인 행사가 없다면 30만 원이 넘는 금액이 차이가 나는 것인데요. 그렇다면 성능은 완전히 일치하는데 왜 이 Education 버전 가격이 더 저렴한 것일까요? 바로 이 Education 버전은 이름 그대로 교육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구매 또한 선생님이나 학생 신분이셔야만 구매 자격이 충족됩니다. 그리고 이 구매 방법은 이렇게 이 국내 Education 버전 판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십니다. 아니면 구매 전에 판매 사이트에 전화 문의를 먼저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Education 버전의 가장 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교육의 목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즉 상업적인 목적, 예로 음원 발매 목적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이 업그레이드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. 에이블톤은 인트로나 스탠다드 같은 이 Suite보다 낮은 버전을 사용하고 있더라도 추후에 돈을 더 지불하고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. 이 사이트에서 이렇게 바로 업그레이드 가격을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이렇게 국내에 이 기어라운지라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이 업그레이드 구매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추가로 이 에이블톤은 현재 영상 업로드 날짜를 기준으로 에이블톤 10까지 나왔지만 곧 이 11이 나온다고 하는데요. 즉 이 에이블톤 10 이전에는 9을 사용했겠죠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부분은 다음 넘버 버전이 나올 때마다 이전 넘버 버전 사용자분들은 업그레이드 비용을 지불하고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합니다. 참고로 이 영상 업로드 날짜를 포함해서 행사 기간 이 에이블톤 11 출시 직전 날짜까지 현재 에이블톤 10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20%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 11이 출시됐을 때 무료로 업그레이드까지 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구매하시면 아마 12는 몇 년 후쯤에 나올 거기 때문에 당분간 업그레이드 비용을 지불할 일도 없어서 전 꽤 괜찮은 구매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로 에이블톤 버전에는 Lite라는 한 가지 버전이 더 있는데요. 이 버전은 인터페이스나 Launchpad 같은 특정 장비들을 구매했을 때 함께 오는 버전으로 인트로보다 더 많은 제약이 걸려있는 버전입니다. 하지만 Lite 버전도 추후에 금액을 지불하시면 이 Suite 버전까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구글에 에이블톤 Lite라고 검색해 보시면 이 버전의 성능 또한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앞에서 아마 입문자분들은 이 에이블톤 버전들의 기능 차이에 대해서 알게 되셔도 사용해본 경험이 없으시다면 그 차이를 체감할 수 없으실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. 즉 이 비싼 금액을 지불하고 덜컥 구매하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에이블톤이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이 에이블톤 트라이얼 서비스이지 않을까 합니다.
바로 에이블톤의 최고 버전인 Suite 버전을 3개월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. 입문자 분이시라면 이 trial을 통해서 이 3개월간 유튜브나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sequencer를 다루는 법을 배워보신 후에 이 공식 홈페이지에서 설명해주는 버전별 차이점들을 보고서 구매를 해주시면 어떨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에이블톤의 다양한 버전들에 대해서 설명드려봤는데요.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희 개인적인 선택 팁은 처음에 이 Suite 버전을 3개월간 무료로 제공해주는 이 trial 서비스를 이용해보신 후에 이 버전별 제약에서 오는 차이들을 이해할 수 있으실 때 구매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